지난달 31일 한화에어로 호주 법인은 레드백 엔진의 현지 조립업체를 선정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한화의 파트너로 낙점된 펜스케사는 한화가 공급한 엔진을 받아 레드백을 현지에서 조립하게 되는데요. 펜스케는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중장비 트럭과 디젤 엔진, 가스터빈 및 전력 시스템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이로써 2019년부터 진행되어 온 호주의 차기 장갑차 도입 사업의 윤곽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호주가 레드백을 도입하면서 얻는 이득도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 호주 질롱에 지은 K9 공장을 통해 추가적인 부대 시설 없이 즉시 생산이 가능하며 K9과 같은 엔진을 사용해 호환성도 뛰어나 일석이조인데요. 여기에 현지 생산시설 구축과 함께 한국과 호주 양국 간의 방산협력을 강화하는 프로젝트이기에 양국 모두의 중요한 사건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레드백과 헌츠맨을 선택한 호주의 결정이 양국의 방산산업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AS-21 레드백은 호주 육군의 보병전투차 프로그램을 위해 대한민국의 한화디펜스에서 K-21 보병전투 차량을 기반으로 개발한 보병전투차입니다. 한화가 AS-21에 레드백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도 호주의 유명한 독거미 붉은 등과 부거미에서 유래한 것인데요. 즉 호주 시장을 겨냥한 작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 호주로 인도된 AS-9 자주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AS-9은 세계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 K9 자주포의 수출형 모델로 호주 육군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특별히 맞춤 제작된 버전입니다. 레드백은 호주 정부와 호주 육군에도 큰 장점을 제공하는데요. 일단 전술했듯 호주의 차기 자주포 사업에서 선정된 AS-9 헌츠맨과 power pack을 공유하기에 단가적인 문제는 물론 정비와 유지보수의 용이성이 생깁니다. 여기에 새로운 포탑의 설계와 제작에 호주 업체가 참여한다는 것과 고무궤도와 유기압 현수장치로 궤도식 장갑차치고는 뛰어난 승차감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주 헌츠맨 프로젝트는 기존 K9과 비교해 보호력을 높이기 위한 장갑재와 지뢰방호 키트 등이 추가됐고 후면의 차량 내부 냉방을 위한 별도의 장치가 탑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포탄이나 탄약 폭발로부터 승무원 보호 성능이 향상됐는데요. 이 밖에 차체 내부에는 유탄 등에 대한 대응력을 높여주는 파편 방지대가 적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호주군의 디지털 전투체계에 맞게 센서와 네트워크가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호주의 혹독한 사막 기후와 습한 정글 지역 등 호주의 열악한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설계가 개량되었습니다. 이 자주포는 다양한 탄약을 사용하여 광범위한 목표를 타격할 수 있으며 자동화된 사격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AS-10은 AS-9 자주포를 지원하는 장갑 탄약 보급 차량으로 전장에서 안전하게 탄약을 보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차량은 탁월한 보호 기능 외에도 다양한 환경에서 기존 수작업 방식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탄약을 보급할 수 있습니다. 한화 호주법인의 현지 공장 HAS에서는 2027년까지 AS9 28문, AS-10 9대 등을 생산해 호주 육군의 차례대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곳 15만 제곱미터 약 4만 5천 평 부지에 세워진 HAS 공장은 지난 2023년 호주와 129대 공급 계약을 체결한 레드백 궤도형 장갑차도 생산할 예정인데요. 레드백의 시제품 납품 역시 1년 정도의 기한이 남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호주라면 군사적으로는 물론 정치 외교적으로 미국과 더 가까운 영연방 국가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들 미국과 영국은 자주포 시장을 선도해왔던 기술 선진국이라 할 수 있는데요. 갑자기 방산 분야의 변방이나 다름없던 한국산 자주포를 선택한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시선이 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이유는 한국산 무기의 성능이 미국과 영국산보다 뛰어나거나 최소 버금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생산 능력과 납기는 상상을 초월할 수준인데요. 실제로 우리 기업들은 세계 그 어느 방산 기업과 비교해도 터무니없이 빠른 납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가령 한국은 계약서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인 불과 몇 달 만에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생산해 폴란드군에게 인계했는데요. 여기엔 국군이 쓸 물량을 전용해서 줬다는 속사정이 있었지만 폴란드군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전광석화 같은 속도로 신무기가 납품된 것입니다. 이는 오랫동안 자주포 시스템의 현대화를 꿈꿔왔던 호주에 있어 구원의 빗줄기나 마찬가지였었을 것입니다. 호주는 2010년대 후반부터 노후화된 M109 자주포를 대체할 신형 자주포 도입을 검토했는데요. 후보에는 독일의 펜저하우비츠 2000과 영국의 AS-90 그리고 한국의 K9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기가 죽는 쟁쟁한 후보군 속에서 K9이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은 우선 K9이 당시 선택할 수 있는 세계 최강의 자주포 성능과 내구성을 겸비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독일제 펜저하우비츠 2000보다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더 높은 신뢰성을 제공했는데요. 이러한 장점으로 인해 2021년 12월 호주 정부는 한화디펜스와 체결한 것입니다. 당시 한국산 자주포는 유럽 수출을 막 시작하며 세계적인 호평을 받는 상황이었고, 특히 우수한 화력과 기동성뿐만 아니라 최악의 전투 환경에서도 믿을 수 있는 무기체계란 사실을 노르웨이와 인도 등 여러 국가에서 증명해 냈습니다. 여기에 한화디펜스는 호주의 맞춤형 자주포 시스템을 제안한 것인데요. 전술했듯 AS9 자주포는 K9 자주포를 기반으로 하되 호주의 지형과 작전 요구에 맞게 조정된 모델입니다. 한화디펜스는 호주 육군의 요구사항을 철저히 분석한 후 여러 가지 기술적 수정과 현지화 작업을 통해 AS9을 개발했는데요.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호주와의 긴밀한 협력 및 기술 이전을 포함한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만들었다는 의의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화의 호주 수출과 현지 생산이 갖는 의미 또한 남다릅니다. 일단 호주의 입장에서 이보다 더 좋은 파트너는 없을 정도로 한화디펜스의 현지화 전략이 잘 먹혀들고 있습니다. 한화공장의 입지 질롱은 호주 빅토리아주의 주도 멜버른에서 자동차로 1시간 거리로 과거 GM과 포드 등 대형 자동차 공장이 밀집해 있던 공업지역이었으나 이들 산업의 쇠퇴로 해당 지역은 실업률 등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화공장이 들어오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폭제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건강과 교육 및 첨단 제조업 분야의 허브를 꿈꾸는 질롱시와 호주 정부의 이득에도 부합합니다. 전술한 대로 이곳 공장에서 한화는 레드백 보병 전투 차량과 AS9 155mm 자주포, AS10 장갑, 탄약 보급 차량을 생산할 계획인데요. AS9과 AS10 외에도 레드백 IFV는 높은 기동성과 생존성을 제공하는 현대적이고 강력한 보병 전투 차량입니다. 5년 동안의 꼼꼼한 테스트를 거친 호주의 장갑차 도입 사업에서 대한민국 레드백은 독일의 링스를 누르고 최종 승자가 된 것만 봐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대표적인 지상군 무기를 생산하게 될 호주 공장은 현재까지는 단순히 생산시설에 불과하지만 앞으로 기술 협력과 연구개발의 허브로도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호주의 높은 기술력과 인적 자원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새로운 방산기술을 개발하고 혁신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호주 공장을 통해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호주 HAS 공장이 주는 의미는 한화가 미국, 호주, 영국의 안보협의체 오커스, 그리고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의 정보동맹 파이브 아이즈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것입니다. 오커스와 파이브 아이즈 국가들은 군사기술 공유와 방산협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호주에 공장을 두는 것은 한화가 이러한 흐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신호로 작용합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방산기업 한화가 국제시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라는 사실을 입증한 것이며 아울러 다른 한국 방산기업들의 글로벌 시장 진출 확대에 기여한 것입니다. 여기에 많은 국가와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인도 태평양 지역 방산제품 수요에도 더 쉽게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정학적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인도 태평양 지역은 최근 방산제품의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들 국가들은 호주를 중심으로 중국의 군사적 부상에 대응하기 위해 방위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다양한 방산 제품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호주의 한화디펜스는 호주 공장을 통해 이러한 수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위치를 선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주는 30문 이상의 AS9 자주포와 AS-10 장갑 탄약 차량을 도입할 예정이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자주포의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추가 발주 가능성이 커졌다는 점도 고무적입니다. 사실상 한화가 호주 현지 생산시설을 설립하여 공급망을 구축한 이상 추가 도입뿐 아니라 유지보수 시장의 독점을 공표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전술했듯 이는 오커스와 파이브 아이즈 그리고 나토와 인도태평양 지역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 육군은 M109 팔라딘 후속 모델을 검토 중이며 영국 역시 AS-90 자주포를 대체하기 위해 후보군을 물색 중입니다. 가능성을 따진다면 매우 어려운 시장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한화의 헌츠맨이 호주에서 성공적으로 운영된다면 자주포의 본류 본진이라 할 수 있는 미국과 영국을 비롯 서방권 국가들이 K9을 차세대 자주포로 선택할 가능성이 커질 것입니다. 더구나 한국은 K9의 후속 모델로 차세대 자주포 개발을 준비 중인데요. 호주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만큼 이들을 상대로 선도적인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기술을 발전시켜 이들의 추격을 뿌리쳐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2월 17일 핀란드 K9 홍보 영상입니다. 지난 2017년 정식으로 K9 도입을 확정했던 핀란드는 한국의 K9 자주포가 유럽의 조명을 받는 데 중요한 파트너였습니다. 2010년대만 하더라도 아직 한국 방산은 후발주자의 이미지가 강했으며 기존의 군사강국이 즐비한 유럽에서 높은 신뢰를 받지는 못했었는데요. 하지만 핀란드가 48문의 K9 자주포를 도입하면서 한국산 자주포가 유럽의 관심을 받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또한 핀란드는 한국의 양해를 구하고 자신들의 계약 조건을 에스토니아와 공유하며 공동구매를 제안하기까지 하며 K9 자주포의 홍보 파트너 역할까지 수행했습니다. 덕분에 한국은 핀란드에 수출하는 48문의 K9 이외에도 추가로 12문의 에스토니아 수출 물량을 확보할 수 있었으며 에스토니아는 현재까지 도합 36문의 K9 도입을 확정지은 국가로 발전했는데요. K9의 성능에 만족한 핀란드 역시 기존의 48문에 더하여 48문의 K9을 추가 도입하기로 결정하며 한국산 자주포 보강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핀란드에서 개최된 안보전시회에서도 K9은 별도의 홍보 공간을 마련하고 유럽의 주요 방산 관계자를 만날 수 있었는데 해당 행사에서 K9은 별도의 전시 부스를 확보하고 각종 홍보 영상까지 송출하였습니다. 여기에 핀란드 관계자의 한국 무기 사랑은 또 있는데요. 작년 9월에 한국을 방문한 핀란드 국방장관은 K9 성능에 만족한다는 발언과 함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모든 방산 제품을 평가하고 있다는 것을 밝혀 양국의 방산 협력은 계속해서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핀란드가 군사력 강화를 위해 한국을 찾는 것은 역시나 러시아와 푸틴 때문입니다. 핀란드와 접한 발트해는 러시아의 군사 도발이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지역으로 러시아는 발트해 일대로 전투기와 폭격기를 직접 출격시키거나 해저 케이블을 절단하여 사회 인프라를 마비시키는 등 직간접적 군사 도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러시아의 행보는 당연히 국경과 해양을 맞대고 있는 핀란드를 자극시키기에 충분한데요. 또한 역사적으로도 핀란드는 항상 러시아의 위협을 받아왔습니다. 핀란드와 소련이 군사적으로 충돌한 대표적인 사례는 1939년 11월부터 1940년 3월까지 벌어진 겨울 전쟁입니다. 겨울 전쟁은 소련군을 500명 이상 사살하며 역사상 가장 뛰어난 저격수로 평가받는 핀란드의 시모해위해가 활약한 전쟁으로도 유명한데요. 당시 핀란드는 소련의 침공으로 인해 전사 및 실종자가 2만 5천 명 이상 발생하였으며 부상자도 4만 5천 명에 육박하였습니다. 또한 소련의 각종 공습으로 무고한 민간인 사망자도 1,900명 이상 발생하였을 정도로 많은 인명피해를 입었으며 다행히 주권을 침탈당하지는 않았지만 전체 영토의 약 11% 수준을 상실해야 했습니다. 겨울전쟁은 역사적으로 발트 3국 등과 달리 핀란드가 소련에 강제로 병합되는 것을 막고 약소국이 얼마나 뛰어난 정신력으로 강대국의 침략을 막아낼 수 있는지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지만 핀란드 국민이 받은 상처는 결코 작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역사는 핀란드가 러시아의 군사력 팽창을 저지하기 위해 막대한 국방 예산을 투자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껏 핀란드는 나토에 가입하지 않으며 되도록 군사적으로 중립을 유지하려는 행보를 꾸준히 유지한 나라였지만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발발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핀란드는 나토에 가입하고 GDP 대비 국방비 비중을 2024년에 2.4% 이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비록 2025년 국방 예산은 약 9조 7,300억 원 수준으로 한국에 비하면 매우 적은 금액을 사용하고 있지만 전년 대비 8천억 원 이상을 증액하며 계속해서 군사력 강화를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러시아와 1,300km 이상의 긴 국경선을 맞대고 있는 핀란드는 지금보다 더 많은 전력 강화가 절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핀란드는 누구보다도 빠르게 K9 자주포를 전력화하였을 뿐만 아니라 북유럽 일대에서 K9과 한국 무기 체계를 적극적으로 홍보하며 러시아를 견제할 연합전선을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핀란드가 한국 무기를 선호하는 이유는 동계작전에 가장 적합한 무기라는 점입니다. 핀란드는 일부 지역의 경우 겨울 평균 기온이 영하 14도 이하로 내려가며 최저기온은 영하 30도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일 정도로 매우 추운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후는 필연적으로 군사장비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되는데 독일, 프랑스 등 기존의 유럽 방산강국이 제작한 무기는 동계작전의 성능 저하가 두드러진다는 치명적인 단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독일은 북유럽 일대에서 한국과 방산 수출 경쟁을 펼치는 과정에서 동계작전에 많은 제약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정말 심각한 것은 혹한의 추위에서 전차와 자주포가 시동조차 걸리지 않거나 기동 속도가 저하되는 문제까지 발생했다는 것인데요. 반면 한국은 영하 30, 40도를 넘나드는 북유럽의 추위 속에서도 별다른 성능 저하 없이 완벽하게 시험 과정을 통과했습니다. 특히 자주포 분야에선 혹한의 추위가 포신의 내구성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는데 핀란드를 비롯하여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에서 이러한 문제를 전혀 지적하지 않았다는 점은 한국 무기의 동계작전 준비가 철저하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한국은 역사상 가장 극한의 동계전투로 손꼽힌 장진호 전투가 벌어졌던 역사를 가지고 있어 자주포뿐만 아니라 어떤 무기를 제작하더라도 동계작전에 최적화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 방산의 특징은 앞으로도 북유럽 시장을 한국이 장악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현재 핀란드는 소련제 구식 자주포만 100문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연장 로켓도 40문 이상의 M270, MLRS와 70문 이상의 체코제 구식 다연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의 침략을 방비하려는 핀란드는 포병 전력의 강화가 이어질 것인데요. 당연히 자주포 체계는 K9으로 일원화하는 것이 군사훈련과 정비 소요 일원화 측면에서 효율적입니다. 더군다나 핀란드가 보유한 구식 자주포는 전부 소련제이기 때문에 포탄 구경마저도 통일이 안 되는 상황이라 추가적인 자주포 교체가 매우 시급한 상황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100문 이상의 모든 구식 자주포가 K9으로 교체되는 것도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더해 천무의 핀란드 진출 가능성도 매우 높은데요. 상대적으로 군사력이 약한 핀란드나 다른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를 막아내기 위해서는 적지 중심을 타격할 수 있는 화력 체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다연장 로켓은 자주포보다 더 긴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군사력이 약한 나라에서 강대국을 상대할 때 더욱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핀란드 이외에도 에스토니아 등에서 중심 화력을 보강하겠다는 의견을 직접적으로 드러낼 정도로 러시아를 견제하는 데는 필수적인 화력 자산이 다연장 로켓인데요. 한국의 천무는 하이마스, 펄스 등 타국의 경쟁 모델보다 우수한 발사탄수와 사거리를 보유하여 화력이 우수합니다. 또한 K9 자주포처럼 동계작전에 대한 대비가 철저하여 핀란드의 기후에서도 별다른 성능 저하나 내구성 하락 등의 문제를 겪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어 향후 핀란드 방산 시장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핀란드는 나토에서 사용하지 않는 동구권 표준 구경의 122mm 구형 다연장 로켓을 70문 이상 보유하고 있는데 해당 다연장 로켓은 원래 무기를 개발했던 체코마저도 이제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구식 장비입니다. 따라서 핀란드는 나토 표준 구경을 활용하는 다연장 로켓을 보강할 필요가 있으며 한국의 천무 도입을 검토할 수 있는데요. 최소한 기존에 보유한 70문 이상의 구형 다연장을 대체하기 위한 사업 물량을 한국이 수주한다면 폴란드에 못지않은 대규모 천무 수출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이처럼 한국과 핀란드는 앞으로 얼마든지 방산협력을 증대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한국 방산은 2025년에도 더 큰 성장을 위해 멈추지 않고 있으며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을 느끼는 많은 나라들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소중한 고객이 되고 있는데요. K9을 시작으로 형성된 한국과 핀란드의 군사협력은 2025년에 더 많은 분야에서 협력 강화를 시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핀란드와 러시아의 국경선에 배치될 한국의 화력 자산은 군사적으로 러시아를 견제하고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영향력을 증대시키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